막 들어가.
해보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일단 있어, 거기 있어. 보지 말고.
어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저거.
괜찮아요.
원투만 잘해, 원투만. 야, 원투만 잘해. 원투 먼저, 원투 먼저. 원투 먼저. 그래, 원투 먼저. 로우 주고, 하단 주고, 하단 주고, 하단 주고, 하단 주고.
맞아요.
밀어. 세게 밀어. 원투 먼저, 원투 먼저. 원투 먼저.
맞으면 안 돼요.
말 안 들으면 계속 맞는 거야. 원투 먼저. 원투.
아이, 방어하시고요. 집중해요, 집중.
조금 세게 쳐. 먼저 기다리지 말고, 먼저. 그렇지, 들어가. 지쳤다, 상대.
계속.
계속, 계속. 같이 로우 주고, 밀어주고, 밀어주고, 밀어주고.
어휴. 계속, 계속.
그렇지.
어이. 뒤로 빠지지 말고. 압박해요, 압박. 들어가면서 압박.
그렇지. 오른발 줘, 오른발 하나 줘. 오른발 로우 줘, 로우 하단. 그렇지. 다시 잽 로우.
어이.
그렇지. 밀어내, 밀어내. 발로 밀어내. 못 오게 밀어내.
아이, 몰리지 말고. 몰리지 말고 빠져나와요.
빠져나와, 빠져나와.
빠져나와요. 가운데, 가운데.
같이 쳐, 같이 쳐. 빠져나와, 스텝으로.
중앙, 중앙으로 와, 중앙으로. 중앙으로 오세요.